존경하는 서울특별시 건축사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서울특별시 건축사회 감사후보 한영규 인사드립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서울특별시 건축사회 회원으로 입회하여 서울특별시 건축사회 남부공영감리단 운영위원을 시작으로 구건축사회 회장을 수행하는 등 지금까지 우리 회의 일원으로 오직 서울특별시 건축사회와 함께 하였습니다. 저는 서울특별시 건축사회에 대한 애정과 절실함 그리고 사명감으로 우리 회원님들의 권익을 지키고자 이천이십사 년도 서울특별시 건축사회 감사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경기 침체로 인하여 매우 혹독하고 어려운 시기에 이천이십사 년 서울특별시 건축사회는 박성준 회장님을 중심으로 새로운 집행부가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우리 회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새로운 집행부와 협력하면서도 견제를 하는 감사의 책무를 공정하고 투명하게 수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특히 현재 가입회원이 오천 명이 넘는 의무 가입 시대에 회원님들의 직접적인 권익에 대한 사항은 한 번 더, 또 한 번 더 확인하고 또 확인하여서 투명성과 공정성을 바탕으로 최대한 회원님들의 권익을 확보하겠습니다. 회원님들의 귀중한 선택으로 저에게 서울특별시 건축사회의 감사가 될 기회를 주신다면 회원님들의 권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울특별시 건축사회로 도약할 수 있도록 미력하지만 정직한 사명감으로 투명하고 공정하게 감사의 책무를 엄중하게 수행하여 모든 회원님들에게 신뢰받는 서울특별시 건축사회의 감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